구독.
할 사람.
여기, 여기.
붙어라.
아, 좀 있으면 여름휴가인데 우리 어디로 갈지 미리 정해놓을까?
여름휴가 당연히 제주도지.
어, 다솔이는 제주도. 그러면 뭐 준호는 가고 싶은 데가 있나?
나는 가고 싶은 데 없고 수정이 데려가면 참 좋겠는데.
뭐? 너 수정이 아직도 못 잊은 거야?
아,
너네 깨졌잖아.
아, 아 깨졌었어 우리? 아, 깨졌었구나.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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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아야, 또 다른 수정이, 또 다른 수정이, 또 다른 수정이.
아, 뭐야? 아, 또 다른 수정이 만날 거야?
난 세상에 있는 모든 수정이를 만나겠어.
아이, 뭐야 이게.
오, 세상에.
아니, 아,
버킷리스트야.
준호야,
어,
끔찍해.
수정이 생각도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뭐라고 아빠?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어, 이, 이 말을 수정할게.
아, 그치?
당신은 그럼 뭐 어디 가고 싶은 데 없어?
나? 아, 나는 계곡 가려고 생각했는데.
어. 아, 계곡 좋지. 거기 수박을 딱 넣어놓고 시원해지면은 딱 갈라먹고.
개고.
그러니까 백숙 먹고 그냥
아, 완전 좋다.
계곡 갈 바엔 몰디브 가자 우리. 몰디브.
아니야, 괌을 가자, 괌.
너무,
오, 너, 너희들 벌- 벌써 알고 있는
괌?
오,
나라가 굉장히 많구나.
아, 아니면 하와이 갈까?
오, 언제 그렇게 휴양지를 많이 알아봤어? <laughs>
아, 티비에서 다 홍보해주던데.
단, 단가가 너무 올라가는데? <laughs>
어, 그, 그래. 굉장히 비싼 곳이네. 하하하하하.
계곡 가자, 계곡.
아하하하. 그래, 계곡 가자.
어, 아,
계곡, 몰디브 안다?
아, 가고 싶지만은 굉장히, 음, 거기 무리일 것 같아.
괌.
수정이도 데려와.
우리가 우리가 그 정도밖에 안 돼.
수정이 데리고 가려면은 계곡 가야 돼.
어.
아, 그래? 계곡 가자 그러면.
어.
어,
<laughs>
계,
넌 너무 단순해. 아,
계곡 가서도 막 수정이 만나는 거 아니야? 막 새로운 수정이? 오, 대박이겠다.
어, 뭐, 새로운 수정이?
그러다 팔십 살, 팔십 살 드신 수정이 만났으면 좋겠다.
누나 이상한 소리 하지 마.
아, 그나저나 조금 있으면 여름인데 우리 휴가 갈 곳이나 좀 정해볼까?
몰디브 가자. 몰디브.
어, 몰디브, 몰디브 괜찮지. 여보, 돈 좀 있나?
아, 돈이 어딨다고 그냥 계곡 가요, 계곡. 어?
야, 돈, 돈 많아.
계곡.
돈 많다고?
어, 그래? 왜지?
어.
퇴직하나?
아? 어, 어, 밥 안 주는 거 아니지?
아니, 그러면, 아니, 잠깐만. 일단, 음, 몰디브는 좀 무리일 것 같고, 다솔이는 어디 가고 싶은데 없나?
당연히 괌이지. 아니, 제주도지.
아, 제주도. 어, 잠깐만. 그러고 보니까 한 십 년쯤 전에도 다솔이는 제주도 가고 싶어 했던 것 같은데.
제주도는 언제 가도 최고지.
완전 한결같네, 취향. 우리 근데 매년 이랬던 것 같지 않아?
<laughs>
아, 그랬던가?
그치, 여름 휴가면 돼 맨날 앉아가지고 어디 갈까? 이렇게 얘기하고서 갔잖아.
결국에는 가는 곳은 캠핑장이었지.
<laughs> 그랬지.
하하하.
아,
그리고 항상 준호는 수정이와 같이 가고 싶다 했지만 한 번도 같이 가지 못했지.
야, 아직도 수정이 찾기 하네.
본 적 없는 그녀를 십 년 동안 찾고 있었어.
어, 그래서 준호 요즘에 좋아하는 여자 없나? 예를 들면 수정이라든지, 예를 들면 수정이라든지.
아, 이번에 제주도 가서 새로운 수정이 한번 찾아보려고.
아니, 안 그래도 작년에, 아니, 재작년에 안수정인가?
아,
어, 뭐, 예쁘다고 따라다니더만 이번에 김수정인가 따라다니던데.
아, 그랬단 말이야. 수정이가 아직도 이렇게 많이 남아 있었구나.
아, 아직 많아, 아직 많아.
야, 야, 며느리가 많구만 아주.
<laughs>
아, 그러게. 다음에 한번 데려와봐. 이제 얼굴도 한번 좀 봐보자.
어? 진짜로?
응.
어, 바로 데려온다, 내가. 바로 데려온다.
오, 데려올 수 있으련지 모르겠지만. 어, 그, 그래.
그러니까 데려올 사람은 있어?
뭐라고, 엄마?
어, 아니야, 아니야.
뭐라고?
우리 아들 믿지, 믿지.
진호
아, 됐고. 어차피 가는 건 캠핑장인데, 캠핑장으로 빨리 가자.
아, 그래, 그래, 그래.
아, 그럴까?
출발!
가자.
출발!
출발, 출발! 새로운 수정이를 만나러 출발!
올해 너 고기 구워야 돼, 준호야.
아, 아, 당연하지. 무조건 구워 먹어야지.
누나, 아직도 그거 타?
그럼,
아니, 잠깐만. 다솔이 못하고 가니?
아, 내가 이거 타야 되는구나. 아, 역시.
그럼.
아, 이거 승차감이 좋다니까 이번에 새로 뽑은 건데. 야, 아주 승차감이 좋아갖고.
야, 어, 엉덩이 끼겠다, 야.
아유, 진짜.
<laughs> 야, 엉덩이 끼겠다, 야.
유치하다니까는.
그렇게 플래닛의 가족은 십 년이 지나든 이십 년이 지나든 똑같은 캠핑장을 갔답니다.
응, 벌써 끝난 거야?
응, 이게 전부야.
할머니, 나 그래서 뒤에도 궁금한데 더 알려줘, 읽어줘.
아유, 뒤에는 더 없는데 할머니가 지어내야 되나?
아, 궁금한데. 그래서 준호는 수정이 만났대?
글쎄, 준호가 하기 나름이겠지.
음, 궁금하네.
우리 수정이는 준호 같은 사람 좋아? 얘기 들을 때 보니까?
응, 좋은데?
좋다고?
응.
어, 뭐, 어, 그래 뭐. 우리 수정이가 좋으면 할미도 좋은 거지 뭐.
<laughs> 아, 졸리다. 할머니 그러면 나 이제 잘래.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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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꺼줄 테니까 잘.
음, 좋은 밤.
응, 잘 자요.
음. 여러분 재밌게 보셨나요? 어, 사실 오늘이 저희 엄마가 된 플레르 시즌투의 마지막 화입니다. 으. 꽤 많은 화를 했지만 이제는, 어, 이야기를 좀 마무리 지을 때가 된 것 같아서 <laughs> 저기요 아드님 <laughs> 정신없고요. 아, 네, 이제는 마무리 지을 때가 된 것 같아서 어, 이렇게 끝 인사를 드리려고 해요.
음, 그르르.
어, 끝내기 전에 이제 우리 열심히 촬영을 해주었던 봉이, 준호, 다솔이의 소감 한마디씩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네, 안녕하세요. 봉이에요. 제가 아 이게 합류한 지 육 개월이 됐나? 아마 그럴 거예요. 그때 처음에 다솔이 소개받고 왔는데 어 막상 해보니까 되게 생각을 많이 하게 되더라고요. 어린 친구들이 많으니까. 제가 원래 필터 없이 말하는 사람인데 어 이거 하면서 이제 좀 예쁘게 말하는 법을 좀 배운 것 같아요. 좀 그래서 좋았고 <laughs> 제 말을 할 때 좀 제가 좀 세게 말하는 편인데 좀 부드럽게 유해졌다고 해야 되나?
어.
약간 그렇게 사람이 좀 바뀐 것 같아요.
음.
이 짧은 기간 동안. 되게 좋은 경험하고 간 것 같아요. 좀 아쉽지만.
음. 네. 고생 많으셨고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아, 전가요?
네.
아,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어, 진호고요. 아, 여러분들의 아들 진호입니다. 어, 가족 상황극을 지금 거의 뭐 이백 화 가까이 돼가는데, 하, 정말, 어, 이걸 하면서 많은 생각을 했고요. 정말 재밌었습니다. 게다가 저는 제가 있는 줄도 모르는 아들 목소리를 찾게 되었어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진아예요.
<laughs> 아, 그렇지.
어, 어, 굉장히 뭔가 계속하면서, 음, 되게, 어, 예, 재밌었습니다. 진짜로.
음.
아, 그리고 가족 상황극이 마무리 돼서 정말, 아, 네, 아쉽네요.
고생하셨습니다.
네.
네.
이 그냥 카메라가 그냥 오는 건가요? <laughs> 아, 아, <clears throat> 어, 일단 가족 상황극을 하면서 소중한 경험할 수 있고 좋은 추억을 쌓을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
네, 맞아요.
어, 그동안 저희 상황극을 좋아해 주시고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그동안 어, 많은 희노애락을 같이 한 것 같은데 모두들 수고 많았습니다. 멤버분들.
고생하셨습니다. 어, 여러분, 진짜 상황극이지만, 음, 되게 많은 걸 뭔가 경험한 느낌이 있어요. 인생을 짤막하게 한번 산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좀 있네요. 저도 엄마 역할을 해보니까 이게 되게 부모의 역할이 좀 중요하다? 이런 것도 좀 깨닫게 된 것 같고, 음, 아이를 보는 게 참 쉽지 않구나. 뭐 이런 생각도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어째서죠? 저 정말 착한 아이였는데? 어째서죠? 왜죠?
<laughs> 그렇습니까?
왜죠?
<laughs> 아, 그리고, 어, 우리 멤버들이 처음부터 지금까지 이렇게 좀 많이 변화하는 모습? 그런 걸 보면서도 좀 신기하기도 하고, 또 중간중간에 제가 사실 뭐 멘탈이 나갔을 때도 있고 약간 힘들었을 때나 뭐 잘 생각이 나지 않을 때도 많았는데 좀 잘 도와줘서 되게 고마웠었어요. 너무너무 감사하고, 갈수록 뭔가 애드립 같은 것도 재밌어지고, 어, 찰져지고 이래서 더 재밌었던 것 같습니다. 아, 여러분도 캐릭터 한 명 한 명 다 너무너무 이렇게 좋아해 주시고 예뻐해 주셔서 진짜 너무 감사하고, 웨이는 군대를 갔지만, 어, 웨이랑도 또 가족 상황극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왜 지금 뭐 할까? 청소하고 있겠지?
<laughs>
<laughs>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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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우리 엄마가 된 플레르 시즌 투를 같이 꾸려준 우리 멤버들한테 너무너무 고맙단 말 하고 싶고, 또 우리 시청자분들한테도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다음에 플레르티비는 또 재밌는 컨텐츠로 올 테니까 많이 많이 기대해주세요. 안녕!
아,
안녕.
수고했으니까 오십만 원만 주세요.
와, 와.
<laughs> 안녕히 가세요. <laughs> 컷하고 이십 년 후 하자. 잠깐만, 이십 년이야?
이십 년이나 지났어?
십 년 후 할래?
우리 여름 휴가 어디로 갈까?
<laughs> 아이고, 아이고, 아버지, 아버지.
내가 무릎이 안 좋아가지고.
아, 역으로 아빠가 조금 줄어들래?
자, 아니, 하자.
나이 들어서?
오, 디테일이냐.
그럴까?
어, 그러자.
아니, 티 안 나.
아니야? 진짜로 매정해 죽겠어, 아주 그냥. 어?
<laughs> 야, 그 큰
디테일 좀 살려보겠다는데 매정해
와이프한테 뭐라 그러냐?
몸으로 준호 목소리
왜 와이프한테 뭐라
죽겠어.
내지 마.
그러냐? 왜 와이프한테 뭐라 그러냐? 뒤지고 싶냐?
<laughs>
아빠,
나가 너. 집 나가 그냥.
저 독립하겠습니다.
아, 잘 가세요.
음, 잘 가셈.
아니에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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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계곡 갈래요. 저 수정이 만나야 돼요.
<laughs> 알았어. 한 십오 년.
아직도 수정이 찾고 있는 거임, 준호는.
이십 년 동안
아,
<laughs> 이십 년 동안 수정이를 찾는 거임.
아직도 수정이를 찾아오고 있었다.
<laughs>
너의 이름이 은이냐고.
미안, 잠깐만, 할머니 스킨 미쳤.
딱 봐도 세 보이는데? <laughs>
<laughs> 아니, 할머니 스킨 미쳤냐고.
딱이지.
네가 수정이냐가 뭔가 하는 그 여자냐?
딱이지 않냐?
아씨, 미쳤냐고.
네가 우리, 네가 우리 남, 네가 우리 아들 괴롭혔지.
너무 잘 찾았지?
아, 아, 할머니, 할머니, 수정이, 수정이.
어디 근본도, 어디 근본도 없는 게 좋아가 우리 남편, 우리, 우리 아들을 괴롭혀?
수정이 할머니 여기 있네, 수정이 할머니. <laughs> 네, 수정이 할머니 여기 있다, 수정이 할머니.
그 바꿔 떨어져.
아, 수정이 할머니로 하자고?
어, 수정이 할머니.
아씨. 아, 아,
괜찮다.
왜 수정이는 준호 같은 찌질한 남자 만나면 안 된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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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머니 왜 그러세요?
알겠니? 진호인지 잔호인지 진호인지 그거 만나지 마. 하여튼, 하여튼 이름에 지읒 들어간 놈은 만나지도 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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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웃겨.